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번 여행의 마지막 코스 숙소입니다. 룩소르. 여기서 3일을 지낼 겁니다. 조금 겉보기에는 낡아 보이고 하지만은 깔끔해요. 넓고 여기에 베란다도 있어요. 저기 보면은 열기구. 그런데 안타깝게도 저의 일정에는 열기구 코스가 없습니다. 안타깝지만은 열기구는 안 타요. 마지막 숙소 오니까는 그래도 마음이 편하네. 여기서 3일 동안 여행하면서 푹 쉴게요. 고맙습니다.
Carter there, famous house of Carter, who discovered the tomb of Tutankhamun. Japanese archaeologist house, Waseda University. In the way to King's Valley, sure you will see a lot of.
여기가 이집트 왕가의 계곡이라고 합니다. 이 계곡 아래 우리나라 천마총 같이 여기에 왕들의 무덤이 있다고 합니다. 티켓을 끊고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가 진짜 계곡처럼 정말 멋있어. 와, 그렇죠. 오늘도 가이드가 저한테 또 물건을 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안 산다고 했어요. 살 돈도 없고. <laughs> 그러네요. 하늘이 엄청 파래. 야, 왕가의 계곡을 들어갔다 왔는데 안 들어가는 게 낫겠다. 볼 것도 없어요. 벽화만 구경하고 오고, 이걸 보라고 이런 사람들이 줄을 섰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차라리 저는 바깥에 풍경을 보는 게 훨 나을 것 같아요. 하늘이 엄청 파래. 야, 이런 거 찍고 싶어. 볼 게 없어.
솔직히 왕가의 계곡은 볼 거 없는데 들어가는 이유가 이 티켓을 그냥 내가 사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가는 거야. 그냥 눈 구경만 하고 오겠습니다. 그냥 주위에 풍경과 해안과 계곡 정도만. 여러분들, 제가 여기 와서 살이 엄청 많이 타는 것 같아요. 한 이틀 만에 겁나게 새카매진 것 같아. 와, 진짜 살 뜨겁고, 아이고 힘들다. 손토시 하고 올 걸 준비성이 없었어. 아, 어리는 거야. 우리 가이드 어디서 놀고 있나? 자, 여러분들 이집트 오면은 제 생각에는 그 왕가의 계곡을 오게 되면은 그냥 이 계곡만 즐기시는 걸로, 그냥 왕가의 계곡은 그냥 왕가의 계곡 그 자체만 보시고 옛날에 묻혀 있었던 그 무덤이나 그런 데를 안 가는 걸로 하는 게 좋습니다. 벽화만 쭉 있고 또 그냥 무덤 하나 달랑 있고 어떤 거는 무덤도 없어요. 왕가의 계곡 오면은 계곡만 보는 걸로.
I'm good. I have water.
아, 그리고 내려갔다 오면은 겁나게 힘들어요. 땀이 장난 아닙니다. 일단은 왕가의 계곡 투어는 이걸로 끝. 안 가 이제. 얘네들도 햇빛을 피해서 잠을 자고 있네. 그치? 아이고, 야, 얘들아, 얘들아, 그렇게 힘드냐? 어? 얘들아, 야, 그렇게 힘들어? 어? 자.
And the second one, you can see, still have some nice color in her face, with a beard like a man, because she ruled Egypt like a man, not like a woman. She was very smart woman. She sure it is nice panorama to take in a nice photos. But later after I finish, I give you free time to walk and after.
오케이.
Yeah.
Shrine for Anubis, god of mummification. Jackal, head, his shrine. Floor, Hatshepsut like a man. Look at her face.
아하. 11시 40분, 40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h, okay.
네. 아, 여기가 우리 가이드님께서 여기가 아니요, no no no.
어? 어?
여기 우리 가이드님께서 여기가 이 성전 여기가 원래 무슨 왕의 여자친구라고 하는데 그 여자친구를 여기 이제 왕이 그냥 뭐랄까 그 무덤을 만들었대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 산 밑에 여와 그 여자친구의 무덤이 있다고 하네요. 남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 남장한 이유가 좀 강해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그 저기 사람들의 턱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것은 이게 얼굴에 가짜 수염을 이제 붙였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성인데 가짜 수염이라고 합니다. 그냥 대충 그렇게 알아들었어요. <laughs> 여기 다 둘러보면은 한 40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하고요. 지금부터 저 혼자 보라고 얘기하네요. 자기는 식당에 가 있는다고. 식당 햄버거 집에 가 있는데, 아이, 그래갖고 혼자 여기 둘러보겠습니다. 역시 여기 무덤도 별로네요. 안에는 안 들어가는 걸로. 난 이런 경치가 더 좋더라고. 우와, 장난 아니다. 만지고 있다. 어.
야, 나는 솔직히 무덤보다, 저는 무덤보다 이게 훨 나아, 이런 게. 이거지, 이거. 이걸 보기 위해서 온 거지, 나는. 이런 경치를, 쓸데없는 무덤을 보는 게 아니라 나는 이런 경치가 좋다고. 와. 록소르 1일차입니다. 록소르 1일차. 예. 진짜. 그래도 내가 여기 언제 한번 와보냐? 유후. 그러니까는 왕의 여자친구면 여왕이라고 하는 건가? 내가 잘못 알아들어갖고. 왜냐면 오늘은 가이드하고 저하고 1대1 미팅이었습니다. 우리 가이드가 아랍 사람이고 저는 한국인이고 둘 사이에 영어는 내가 잘 못 알아듣는 것도 있고 <laughs> 아무래도 저보다 낫겠죠? 내가 못 알아듣는 것 뿐이지. 여기는 혼자 오는 것보다도 같이 가족끼리 같이 오는 게 훨 나을 것 같아요.